저는, 어, 십사 세기 한때, 어, 세계를 호령하던 아미르 티무르가, 어, 잠들어 있는, 어, 그의 무덤에, 어, 왔습니다. 예, 그 아미르 티무르는 이제 그 지금 우즈베키스탄의 어찌 보면 이제 시조라고 할 수가 있죠. 십사 세기에 이제 서쪽으로는, 어, 투르키예의 이제 앙카라 지역까지 이제 진출을 했었고, 뭐 인도 쪽까지 영향을 미쳤고, 그리고 이제 그 중국까지 이렇게 넘보던, 예, 그리고 이제, 어, 본인 스스로 이제 징기스칸의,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이제 후예임을, 어, 자처했던 이제 티무르인데요. 어, 이제 그런 티무르가, 어, 이, 어, 사마르칸트를, 어, 이제, 어, 수도로, 어, 그 대제국의 수도로 이 사마르칸, 어, 정한 것입니다. 예, 그가 좋아했던 이런 어떤 푸른색 계열의 지붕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그 이 사마르칸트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그 과거, 어, 과거 이제 그런 어떤, 어, 티무르 제국의 그 수도였다는, 어, 수도였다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자부심이, 어, 굉장히, 어, 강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저도 한번, 어, 티무르, 아무르 티무르가 잠들어 있는 그의 무덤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한때 세계를 호령하던, 어, 세계를 호령하던, 어, 아미르 티무르가, 어, 묻혀있는, 어, 누워있는 곳입니다. 예, 여기 이제 여러분들 그 검정색, 이런 이제 검정색이 지금 이제 암, 그 아무르 티무르가, 티무르의 이제 그 티무르가 이제 누워 있는 곳이 이제 이 검정색이고요. 어, 이제 이곳 같은 경우는, 어, 있는 이야기가, 어, 과거 이제 그런 어떤 그 티무르가 이제 세상을 떠나면서 이, 이곳에 이제 묻히기 전에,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 자기의 이제 한마디로 그 미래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예언을 했다라고는 볼 수 없는데, 이제 그 이 자기의 그런 어떤 그 이 묘, 뭐라 그래야 되죠? 이렇게 묻혀 있는 곳을, 이러한 어떤 묘를, 어, 열지 말아라. 그러면은 어떠한 이제 조금, 어, 큰, 어, 재앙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제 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여기에 이제 비석에 그러한 내용이 이제 좀 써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실제로, 어, 이런 어떤 러시, 소련의, 어, 역사학자가, 어, 티무르의 이 관을, 티무르의 이 관을 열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어, 독일의, 어, 러시아, 아, 독일의 이제 소련 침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후로는, 어, 그 후에 부랴부랴, 어, 소련 정부가, 어, 이 관을 다시, 아, 이 원위치를, 원위치를 시켜놨다라고 해요. 예, 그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전해져 오는, 전해져 오는 그런 어떤 이 이야기겠죠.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그 이 지금의 현재의 우즈베키스탄을, 우즈베키스탄을 만든, 그리고 이제 십사 세기, 어, 이 사마르칸트를 중심으로 세계를, 어, 호령하던 그 아무르 티무르의 그런 어떤, 어, 안장되어 있는, 어, 곳도 한번 와봤습니다. 예, 뭐, 예, 보시다시피 내부는, 어, 굉장히, 예, 아름답죠? 예.